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김하성 사진 오픈유즈 이데일리 스타인 이성무 기자 김하성이 대타로 출전했지만 안타를 추가하지 못했다. 김하성은 17일 미국 콜로라도 주 덴버이 쿠어스필드에서 열린 2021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콜로라도 로켓스와의 원정기에 5대5 동점 이단 9회 초 대타로 나왔다가 5X 든 공으로 물러났다. 이로써 김하성은 13일부터 5경기 연속으로 대타로 출전했지만 안타를 기록하지는 못했다. 16일 애리조나 다이아몬드 백스전에서 볼넷으로한 차례 출루했다. 1타수 무안타에 그친 김하성의 시즌 타율은 207에서 206로 약간 떨어졌다. 출루율, 장타율 역시 1,2씩 낮아졌다. 샌디에이고는 어깨 부상을 안고 있는 주전 유격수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를 지난 16일부터 유격수가 아닌 우익수로 옮겼다. 하지만 정작 코칭 스태프는 유격수 자리에 기말성이 아닌 제이크 크로네너스를 기용하고 있다 크로네너스가 주로 맡았던 이루는 트레이드로 영입하내던 프레이저가 맡고 있다 샌디에이고는 9회 말 콜로라도의 끝내기 홈런을 맞고 5대6으로 패했다 8회까지 2대5로 뒤지던 샌디에이고는 9회 초 테렌트 그리션의 동점 3점 홈런에 힘입어 5대5 동점을 만들었다 하지만 9회 말 수비 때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구안 투수 데니얼 퍼드슨이 콜로라도 CJ 크론에게 끝내기 5회 월 5호 런을 허용해 그대로 경기를 내줬다. 이날 패배로 67승 54패 승률 554가 된 샌디에이고는 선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10.5경기나 뒤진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3위에 머물렀다.